이 legroom 공간, 자, 3열이 이제 튜닝 안 하면 공간이 이 정도입니다. 물론 순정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2열이 앞으로 조금 배치가 됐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아니고요, 조금 널널한 공간은 맞아요. 그치만 2열이 되게 좁다. 2열이 되게 넓어졌는데도 이 공간을 넓히려면 당연히 3열에도 브라켓을 달아줘야겠죠. 3열에도 공간 레일을 장착을 했습니다. 공간 레일 장착해서 이렇게 넓게. 와, 지금 넓어요. 레일 개조 아니고는 이건 사실 힘들어요. 9인승 유지한 상태에서도 개조가 가능하고 순정 상태에서 개조가 가능하다. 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요일 차종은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작업 내용은 SW 멀티 공간 레일 패키지, 추가적으로 1, 2, 3열 리무진 시트, 시그니처 요트바닥, 언더 서포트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서울시 용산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와주셨는데 오늘 블랙박스 뿜뿜 나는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차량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 지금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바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열에 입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 차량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순정 하이리무진이고요. 기아에서 생산하는 하이리무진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출고가 돼서 바로 서원을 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떤 걸 튜닝했냐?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대략적으로 한 6,500부터 시작을 하는데 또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은 7,500까지 간답니다. 차값이 되게 비싼 차량이에요. 거의 8,000 육박하는 차량인데, 근데 이 차량이 꾸밀 게 있을까 궁금하실 거예요. 사실 실내는 천장 루프만 올라갔지 꾸민 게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정 하이리무진 구매하셔서 튜닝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그리고 특장업체 하이리무진도 많이 찾아주시는데 뭐 옵션별로 특장업체들은 판매하는 형식도 많이 하고 있고 서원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모델별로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서원에서도 특장이 가능한 부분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이 차량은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이니까 튜닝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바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앉아있지만 여기 부분이 공간이 매우 좁은 건 구독자님들, 고객님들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9인승 공간을 넓게 쓰시려는 이유, 이 legroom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엄청 넓어지죠. 여기가 성인 한 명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돼요. 그래서 이 공간이 왜 이렇게 넓어지냐, 11자 레일 SW 멀티 통합 공간 레일을 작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11자 레일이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근데 9인승 차가 내 차는 레일이 없다, 나는 차 시트가 이제 레일이 없네? 맞습니다. 기아 순정 카니발은 레일이 안 달려서 나옵니다. 3세대까지는 달려서 나왔지만 4세대 카니발부터는 시트가 레일형이 아닌 트랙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레일이 많이 뒤로 못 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서원모터스 같은 튜닝 업체에서 이제 많이 작업들을 의뢰를 해주시는데요. 정말 괜찮아요. 이렇게 11자 레일을 해서 뒤로 가는 효과, 돈 쓴 맛 납니다. 왜요? 넓게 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앉아보면은 진짜 넓어지잖아요. 이렇게 다리를 뻗는데도 불구하고 이 백반 트림에 안 닿아요. 이 부분 때문에 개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쪽 좌석도 이렇게 좌우 레버로 이렇게 갑니다. 일단 이렇게 legroom을 넓혔습니다. 지금 성인 한 명이 앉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형성이 되었어요. 그만큼 넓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2열 공간이 이제 SW 멀티 공간 레일 패키지 하시면 넓게 갈 수 있다. 이렇게 2열 legroom 정말 넓어요. 넓게 가면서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2열에 리무진 시트 작업을 진행했고 언더 서포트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기아 순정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색상 코튼 베이지이기 때문에 코튼 베이지 커스텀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인 색상은 코튼 베이지, 포인트는 카키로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 패턴은 다이아몬드 도드라지는 A 패턴으로 작업했기 때문에 너무나 실내 분위기와 어울립니다. 색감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잠깐 앉아볼게요. 와, 이렇게 앉고, 자, reclining 조금 하고 언더 서포트까지 추가를 했기 때문에 언더 서포트 하면은 거의 준 의전 시트급이죠. 이렇게 언더 서포트만 해도, 자, 이런 편안한, 와, 자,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 TV를 두 배로 즐길 수 있는 방법, SW 통합 공간 레일 패키지와 언더 서포트의 조합, 리무진 시트의 조합 너무나 좋습니다. 꿀조합 최고. 바닥 작업은 어떤 작업을 했을까요? 시그니처 요트 바닥, 특허받은 철제 1차 프레임, 2차 방수 남마바닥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 색상은 다크 그레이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실내 코튼 베이지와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 이렇게 잘 어울리는데, 자, 이제 서원모터스에서 시그니처 요트 바닥이 색상이 옵션이 추가가 됐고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제 갤러리나 홈페이지에 게시를 잘 해놓을 거니 신규 색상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회 없는 시그니처 요트 바닥 최고. 자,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4인승을 위한 자리입니다. 4인승이 아닌 두 분이 더 오셨습니다. 6인승 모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좌우 레버로 인한 공간이 생겼고, 이렇게 3열에 들어오니까 또 이런 공간이 있네요. 숨기는 공간, 3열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이 legroom 공간, 자, 3열이 이제 튜닝 안 하면 공간이 이 정도입니다. 물론 순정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2열이 앞으로 조금 배치가 됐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아니고요, 조금 널널한 공간은 맞아요. 그렇지만 2열이 되게 좁다, 그 부분 말씀드리는데, 2열이 되게 넓어졌는데도 이 공간을 넓히려면 당연히 3열에도 브라켓을 달아줘야겠죠. 3열에도 공간 레일을 장착을 했습니다. 공간 레일 장착해서 이렇게 넓게, 와, 지금 넓어요. 6명이 이렇게 편안하게 갈 수 있는 효과. 레일 개조 아니고는 이건 사실 힘들어요. 9인승 유지한 상태에서도 개조가 가능하고 순정 상태에서 개조가 가능하다. 그 부분 꼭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오늘 고객님은 이따가 4열에서 설명드릴 건데 4열에 불필요한 시트를 탈거하고 수납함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차량은 6인승이다. 6인승에도 3열이 공간이 이렇게 넓게 갈 수 있다. 3열 공간 레일 최고. 자, 오늘 고객님, 자, 1열도 리무진 시트를 작업을 했습니다. 1열도 2열, 3열과 마찬가지 A 패턴 적용해 드렸고, 메인은 코튼 베이지, 투톤은 카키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한번 앉아볼게요. 역시 리무진 시트 안 하는 의자보다는 한 의자가 훨씬 편안하다. 이 부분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버켓이 허리를 이렇게 감싸주기 때문에 매우 편안함, 감싸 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1열의 중앙 콘솔 쪽에는 콘솔 쿠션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 운전 시에는 편안하게 메모리 폼이 삽입됐기 때문에 정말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정감 있는 드라이빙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리무진 시트 최고. 그리고 오늘 고객님께서 4열을 탈거를 하고 수납함을 만들어 드렸어요. 자, 양문형 수납함 자, 이렇게 앞으로 당겨 가지고 자, 보이지 않는 곳까지 4열에도 엠보싱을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시그니처 요트바닥 하게 되면 1열, 4열도 이렇게 엠보싱이 깔린다. 그리고 양문형 수납함으로써 짐 관리가 편하다. 자, 양문형 수납함 최고.
따봉!
금요일 작업개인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더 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 차량 이렇게 또 작업을 마무리했는데요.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기아 순정 카니발 하이리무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 좋은 차량 튜닝 한번 제대로 해보시면은 그 카니발 더욱더 좋은 카니발, 의전용 카니발, 차박용 카니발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카니발 튜닝 기능적인 것도 중요하고 금액적인 것도 중요합니다. 그 부분 맞춤형 컨설팅으로 황 실장한테 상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